해외로 나가는 인구가 늘면서 외화계좌 관련 서비스도 발전하고 있습니다. 신한은행은 환전 우대뿐 아니라 이자 혜택, 카드사 복지까지 더했습니다. 한상현 기자입니다.
해외 결제가 늘면서 금융사들의 외환 서비스 경쟁도 뜨겁습니다. 그러자 신한은행과 신한카드는 힘을 모았습니다. 외화 계좌에 카드사 혜택을 더하며 시너지 효과를 높인 SOL트래블 체크카드를 내놓은 겁니다.
Cashless 환전 트렌드의 변화에 따른 대응을 위해서 이제 만들게 되었고, 은행과 카드 같이 이제 합작해가지고 타사 대비 차별화된 혜택을 탑재했기 때문에 인기가 많다고 생각이 들고요.
SOL트래블 체크카드는 출시 한 달 만에 30만 장을 돌파했습니다. 이 카드는 주요 30종 통화에 대한 환전 수수료를 무료로 제공하고 보관하는 외화 계좌에 이자 혜택을 더했습니다.
타사 대비 이제 그 해외에서 결제할 수 있는 한도가 이제 더 크고요. 하루 최대 1만 불까지 가능하고, 그리고 원화로 재환전 시 타사에는 없는 우대율 50%가 적용이 되고, USD와 유로 같은 경우는 각각 2%와 1.5%씩 이자를 드리고 있습니다.
더불어 신한카드도 해외여행에서 누릴 수 있는 혜택을 확대했습니다.
국내 편의점 할인, 그다음에 국내 교통 할인, 그리고 공항 라운지 서비스, 그리고 한국 관광객들이 많이 이용하는 일본 편의점, 그리고 베트남의 롯데마트, 그랩, 그다음에 미국의 스타벅스, 그리고 마스터카드와 제휴해서 전 세계 25개국 400여 개 가맹점에서 많은 혜택을 누릴 수 있는 등 해외여행에서 담을 수 있는 모든 혜택을 담았다고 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SOL트래블 체크카드가 40만 장을 넘어 50만 장 돌파를 앞두고 있습니다. 신한은행과 신한카드는 앞으로 자동 충전 결제 서비스를 시행하고 우대 통화 종류도 늘려갈 계획입니다. 팍스경제TV 한상현입니다.